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주 만에 뵙습니다. 아, 오미크론이 뭐 극성을 부리는 그 시점에 예, 학원 측에서도 한 주, 뭐 구 주가 나오기 때문에 한 주 쉰다면 어, 확진자가 제일 많았던 지난주에 쉬는 것이 제일 좋겠다 해서 한 주를 쉬었습니다. 어, 일정상 또 뭐 우리 그 오미크론 그 상황상 한 주 쉬었는데 공부를 쉬지는 않으셨겠죠. 예, 공부는 꾸준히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이 주 만에 뵙지만 공부를 이 주 만에 하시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 먼저 드리고 싶네요. 자, 어, 오늘 오자마자 제가 강남학원에 오자마자 <clears throat> 누가 그 선물을 온라인 수강생인데 선물을 주셔서 제가 인스타하고 밴드에 올렸습니다. 어, 성함을 안 밝히셔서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잘, 감사히 잘 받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합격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제 강의 지금 강남에 전국에 라이브 중계가 되지만 이 강남 오프라인 학원의 수강생 분들 이번 삼월 모의고사 성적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기분이 좋던 차에 전국 삼 등이 나왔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뭐 연세도 있으신 어르신인데 아, 귀감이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아침부터 텐션이 막 올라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박수 한번 드리죠. 네. 화면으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네, 전국 삼 등 아무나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평생 전국 삼 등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전국 삼 등 하는지 노하우를 우리 후학들한테 어르신께서 좀 많이 예, 전파해 주시고 모범이 앞으로도 계속 돼 주시고 반드시 합격하셔서 강남을 빛내주시고 <laughs> 또 저도 많이 또 얘기해 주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어, 어떻게 보면 좀 자신감 있는 말씀을 드리면 제 강의를 들으면 당연히 그렇게 잘 나오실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 시험 치신 분들 다 성적이 좋다고 그래서 저는 또 한껏 또 지금 좀 고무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복습을 계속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전국 삼 등 할 때마다 기분이 좋으네요. 전국 삼 등. 어떻게 하면 그런 스코어를, 성적을 하실 수 있지 정말 놀랍습니다. 다음에도 또 선전해 주시고요. 복습을 또 하겠습니다. 화면이 전에는 요약집하고 똑같은 화면을 보여드리는 목적으로 하다 보니 뭐 너무 글자도 작고 좀 선명도가 흐렸는데 좀 크게 키워왔습니다. 뭐 굳이 뭐 작게 볼 게 있나 싶어서 아, 그 또 하나의 집착이었죠. 어, 요약집 화면하고 똑같이 보여준다 이런 하나의 쓸데없는 고집을 가지고 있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은데요. 조금 발상을 전환하니까 더 좋아지는 그런 뭐 경험이랄까. 자, 어쨌든 복습 한번 해보죠. 이 주 만에 하고 지적을 마무리하는 이제 복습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삼, 사월의 세 번째인데 <clears throat> 여러분 이제 교재로는 팔 번에 있습니다. 그죠? 삼, 사월에 팔 번에 있는데 세 번째라고 제가 삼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축척 변경 그러면 빅쓰리 규정을 제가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거 이제 복습하시라는 건데요. 자, 경계점 표지가 나옵니다. 축척 변경 관련해서 조문이라고 딱 눈치채시고 경계점 표지, 경계점 표지를 설치한다. 이 문장이 딱 나오면 세 가지 가지고 출제할 수 있다. 첫째는요, 주어가 뭐죠? 주어가 토지 소유자 또는 점유자. 그리고 공고한 날로부터, 시행 공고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그리고 점유하고 있는 경계. 요렇게. 또 좋아졌죠? 답을 또 <laughs> 보여드리죠. 일일이 안 적고 이게 지우고 막 하니까 또 시간이 걸려서 제가 해봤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일부러 제가 몇 번 반복할 거예요. 동영상을 다시 반복하실 때도 이것만 봐도 각인이 되지 않을까. 다음에는 이렇게 각인하는 거를 한번 모아가지고 어, 우리 강남학원에 얼마 전에 무료로 제가 특강을 했잖아요. 어차피 촬영하는 샘플 무료 강의를 촬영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모아서 한번 쭉 한번 해볼 생각도 있고요. 이번 사월 달에 등기편 제가 원포인트 레슨을 한 세 시간짜리 또 해서 공지하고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봐주십시오. 지난번에 지적편에 몇 가지 주제만 가지고 했는데 그것만으로도 한 네다섯 문제, 많게는 여섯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어, 주제를 가지고 조금 다뤘는데 반응이 온라인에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어, 한 번 더 등기편을 한번 원포인트 레슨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제가 공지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보시죠. 요렇게. 자, 이 번입니다. 두 번째 빅쓰리 규정에서 축척 변경 규정인데 납부고지 또는 수령통지 이게 나오면 어, 빅쓰리 규정의 두 번째로 출제가 많이 된 건데 이게 제일 많이 출제된 겁니다. 역대로 다섯 번 출제가 돼서. 그래서 뻔하니까요. 딱 보고 그냥 아셔야 됩니다. 납부고지 또는 수령통지 나오면 기산점하고 기한을 묻는 거다라고 이제 알고 계셔야 되겠죠. 기산점은 청산금의 결정을 공고한 날부터 여기 기산점이고 줄이면 공고일요. 청산금 공고일부터 며칠이 내죠? 이십 일이네요. 요렇게 요렇게 좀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기산점을 틀리게 청산금 산정일 그래서 틀리게 한번 냈고요. 이십 일을 삼십 일로 틀리게 한번 냈고요. 맞게 낸 거 세 번, 그래서 총 다섯 번을 출제했습니다. 이번에 또 나올 만한 텀이 된 거 아닌가 싶어서 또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아, 축척변경위원회에 대한 조문 정리를 지난번에 지적 마지막 편에서 어, 지적위원회하고 축척변경위원회 비교하는 규정을 공부를 했었잖아요. 그거 조문 정리하는 거 쭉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죠. 축척변경위원회는 위원회 얼마 이상을 소유자로 해야 될까요? 이분의 일 이상입니다. 이분의 일 이상이요. 근데 요 이분의 일 이상을 과반으로 출제한 적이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머릿속으로 과반을 보고 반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머릿속으로 이분의 일을 떠올리다가 같은 걸로 체크하신 분이 꽤 많았거든요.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요 반은 이분의 일이 맞는데 여기에 넘을 과자잖아요. 넘을 과자. 이건 뭐 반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초과입니다. 초과. 그러니까 과반은 이분의 일 초과이기 때문에 이상하고 이게 달라요. 이게 써있자는 그 절반을 포함하는 거고 이거는 넘어가는 겁니다. 포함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명백히 다르다는 거죠. 이렇게 다르다라고 X 하시고 푸셔야 됩니다. 과반 나오면 어, 잘 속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려요. 이분의 일 이상을 소유자로 해야 된다. 축척 변경에서 분수가 나오는 게 몇 개 있는지 기억나십니까 혹시? 분수. 자, 축척 변경을 위해서는요, 이게 경제적 어, 가치 차이가 생긴다 그랬죠. 면적이 증감, 감소가 생겨서 이 토지 소유자들에게 경제적인 증감을 가져오는 행정 작업이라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랬죠. 신청에 의해서 하든 직권으로 하든. 이 축척 변경 사업은 토지 소유자의 동의인데 얼마 이상이었죠? 삼분의 이 이상 동의가 필요하다 해서 축척 변경에서 분수는 여기 동의의 삼분의 이 이상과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수를 얘기할 때 그 위원 다섯 명에서 열 명의 위원 중에 토지 소유자는 이분의 일 이상이 있어야 된다. 그거하고 요 두 개가 딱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어, 이 삼분의 이라는 것의 법적인 의미는 이겁니다. 압도적인 다수를 얘기할 때, 압도, 압도적인 다수를 어, 요구할 때 우리 민주국가에서는요, 삼분의 이를 얘기합니다. 삼분의 이를. 어, 우리는 민주국가니까 만장일치는 사실 불가능하고요. 바람직하지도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다수, 압도적인 대다수 이런 의미로 합니다. 어, 헌법에 가면요, 헌법을 개정할 때 삼분의 이 이상의 예, 찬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정도로 그건 압도적인 다수 이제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가 가장 흔한 건가요? 과반이죠, 과반. 네, 재적 과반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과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초등학교 학급회의뿐만 아니라 모든 모임의 의사정족수, 의결정족수는 전부 재적 과반, 출석 과반. 이게 가장 보편적인 거잖아요. 국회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국회도. 다만 이제 헌법 어, 개정 같은 그런 중대한 사안만 이렇게 돼 있죠. 그런 의미를 새기시면 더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딱 보자마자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여기 뭐가 들어갈지 해서 이제 토지이동 정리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정리인데, 요 첫 번째 줄, 특히 뭐 다르게까지만 하셔도 되는데 토지이동 정리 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이 문구가 머릿속에 그냥 딱 박혀 있어야 됩니다. 딱 나오자마자 이게 낼 곳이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직권정정 일 번 사유요. 그것밖에 없어서 어, 시험에는 요렇게 나옵니다. 요걸 내고 직권정정 대상인데 직권정정 할 수 없다 해서 여기 없다로 해서 틀리게 낸 적도 있고 있다로 해서 맞게 낸 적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용어가 나오죠. 토지이동 정리결의서를 토지 이용계획서 이렇게 엉터리로 어, 다른 명칭으로 해서 틀리게 내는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직권정정의 사유를 우리가 구 더하기 일로 정리했잖아요. 정리면접, 의결통지, 작성산입, 초 이렇게 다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출제된 겁니다. 이게 일 호다 보니까 가장 많이 언급됐어요. 그 다음 많이 언급된 게 요거죠. 그 다음 많이 언급된 거 뭘까요? 면적의 증감 없이 경계의 위치만 잘못, 요 위치입니다. 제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설명을 드렸던 거를 떠올리시면 굉장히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어떤 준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면적의 증감은 없는데 도면에 그려진 필지 위치만 이렇게 옮겨서 수정하는 정정은 도면관리청 공무원이 하는 것이지 우리 토지 소유자들이 나설 수 없는 것이다. 이제 그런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지금 사 번의 내용과 오 번의 내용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직권정정 그러면 이 두 가지는 그냥 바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예, 토지이동 정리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면적의 증감 없이 경계 위치만 잘못, 이런 것들요. 그리고 뭐 같이 공부하시면서 직권정정과 축척 변경은 조문이 많고 또 역대로 기출문제를 분석해 보면 출제가 압도적으로 많이 됐기 때문에 반드시 보고 가셔야 되고요. 또 시간이 지나면 잊어먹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시라는 것. 계속 반복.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이제 등기로 들어가서 사월에 오 주간의 토요일에 저하고 이제 등기를 오 주간 공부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등기를 이제 시작하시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지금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이. 지적을 일단 먼저 삼 주간 공부하셨잖아요. 그럼 등기할 때 지적을 손을 놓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적할 때 등기 까먹고요. 등기할 때 지적 까먹고. 우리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지금부터 계속 자주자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적도 계속 중간중간에 외워줄 거는 외워주면서 조금씩이라도 크게 힘 안 들이고 지금 머릿속에 각인할 수 있거든요. 먼저 공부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중요한 시점이라는 게 이거예요. 타이밍 놓치면 안 돼요. 한 달간 안 보면은요, 다시 제자리로 갑니다. 거의 제자리로. 조금은 남아있겠지만 다 흐려졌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지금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 이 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다시 점검을 하시면서요. 아, 이거 외워야 하는 거를 이미 중요하게 체크했으니까 짤막하게라도 조금씩 조금씩 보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요. 어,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 밴드에 지금 요거를 꼭 말씀드릴게요. 네이버 밴드잖아요. 네이버 밴드에 에, 제 닉네임인 스티브 섭스로 치고 오셔서 여기 오셔서 여러 가지 그 링, 링크를 제가 걸어두고 뭐 자료도 뭐 직접 올리기도 하는데 대부분 링크가 걸려 있어요. 유튜브와 블로그의 그 자료들을 접근하기 쉽지 않다 그래서 제가 유튜버, 수, 수강생이자 유튜버 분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 이제 링크를 걸도록, 그래서 밴드를 활용하면 접근이 쉽다 그래서 올렸는데 어제입니다. 어제 제가 사월 일일이었잖아요. 사월 일일 여기 만우절이었는데 만우절이라고 안 하려 그러다가 그 어제 목동 강의하면서 뭐 바로 뭐 하시기를 원해가지고 그걸 올렸어요. 제가. 그게 뭐냐면 미션입니다. 미션. 이게 인증하기인데 이게 제가 뭐 공시법이 당락을 결정하는 과목이라는 거는 공부해 보신 분들이 뒤늦게 깨닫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차 과목이라고 미루시는 분이 많은데 뒤늦게 이 공시법의 중요함을 깨닫고 뒤늦게 하시면은 좀 늦은 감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이제 며칠 남았으냐 그러면 오늘은 사월 이일이니까 이백십일 남았습니다. 그 요 날짜로 이백십일 일 남았었는데 지금 이백십일 남았는데 매일 조금이라도 하자. 지적 뭐 하나를 외우든 등기 하나의 포인트를 외우든 어떻게든 조금씩으로 하자. 그래서 그 인증 어, 미션을 밴드의 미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제가 이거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그냥 미션 인증 클릭하셔도 돼요. 아무것도 안 올리셔도 되고, 근데 공부했다는 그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사진이라도 캡처해서 올리면 왠지 자신감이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누가 통제하고 하는 건 아니에요. 누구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셔서 나 오늘 약 잠깐이라도 공부했다, 이 클릭 한번 하면서 자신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게 어, 또 꾸준하게 할 것 같고 조금이라도. 그래서 이 미션을 제가 했으니까요. 어, 요거를 좀 많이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왕 또 이게 제가 하나 공지를 말씀드리는 김에 지난번에 이 밴드에 제가 올렸는데요. 유튜브에 올리고 우리 지금 오셨나 모르겠네. 어, 아, 아, 안 오셨네. 그분 김경환 씨 보셨죠? 필수 암기 지목. 필수 암기 지목. 노래로 배우는 필수 암기 지목. 우리 강남 수강생분 중에 김경환 씨가 그 보컬 트레이너셔서 제가 부탁해서 그 영상 올리겠다 했는데 진짜 올렸는데 들어보셨나요? 네. 어, 너무 잘 부르셨죠? 네. 어, 얼마나 저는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생목으로 부를 뻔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들어보시라고 제가 공지를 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 요것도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밴드에 걸어놨기 때문에요. 아, 어쨌든 밴드를 통해서 각종 자료와 여러분의 그 당락을 결정하는 중요한 과목인 만큼 꾸준히 하기라는 미션이에요. 꾸준히 하기 미션을 참여하셔가지고 합격에 안정적으로 당연하다시피 아, 합격을 하시는데 이런 장치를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걸 좀 이 금싸라기 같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좀 공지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거 좀 꼭 활용하시기를 좀 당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토지 표시 변경 등기가 필요할 때 지적소관청이 소유자에게 통지해야 된다 해서 이 출제 굉장히 많이 된 거라 그랬죠. 십이 년 동안 여섯 번이나 출제가 됐는데 에, 당연히 아셔야 되겠죠. 자, 토지 표시 변경 등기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기산점과 기한이 서로 달랐죠. 그거 정리하십니다. 등기 완료 통지서 접수일부터 십오 일 이내가 여기는 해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이 나올 겁니다. 어, 안 나오네요. 토지 표시 변경 등기가 필요하지 아니한 경우 나오면 기산점 달라집니다. 등기소에 주고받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접수 이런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지적공부 등록일부터 그리고 칠 일 이내 이렇게 나오죠. 단순한 건데 출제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한테는 출제 많이 한 게 중요한 거니까 자꾸 받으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 칠 번입니다. 지적 기준점을 정하는 경우에 측량이 기초측량이죠. 기초측량이 절차 이것도 네 번이나 나왔어요. 그래서 외우고 가자. 이렇게 외웠죠. 계준, 답사, 선조, 관측. 끝부분은 굳이 안 외우셔도 지장 없는 식으로 출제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계준, 답사, 선조, 관측. 요거를 외우는 힌트도 제가 드렸죠. 기억이 선명하지 않을 때 계준이는 계준이하고 선조가 사람 이름이다. 그리고 답사와 관측은 행의 태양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가나다 순으로 계준이가 먼저 나오죠. 기억이니까 이렇게. 어, 계준이 선조는 사람 이름이다. 요 정도 힌트만 갖고 계시고 계준이가 가나다 순으로 빠르니까 앞에 나오겠다. 답사와 관측을 비교하면 먼저 하는 게 답사잖아요. 미리 가보는 게 답사니까 어, 답사가 먼저 나오겠는데 계준이가 가나다 순으로 먼저 나오네. 그래서 계준이가 답사, 선조가 관측 이렇게 조합할 수 있는 유추하는 것도 제가 일부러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은 선명한데 며칠만 지나도 또 흐려지니까 그런 힌트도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이요. 자, 요 부분도 문제를 어떻게 대응하는지 기술적인 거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성과 나오면 동그라미 하셔야 됩니다. 성과 나오면. 요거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지적 기준점에 대해서 제가 조문 정리한 박스를 만들었는데 박스 맨 아래 칸 쪽에 조문 정리를 묻는 거다 라고 여러분이 눈치채셔야 되니까 성과 이렇게 동그라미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성과 앞에 무슨 말이 나오는지가 중요했죠.
자, 지적 기준점이라고 총칭이 나오면 그 밑에 등장하는 관청 다 얘기해야 되죠. 총칭이니까. 나오는 관청을 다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시도지사 또는 지적소관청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요 앞에 성과 앞에 큰 말뚝, 지금처럼 큰 말뚝이 나오면요, 그 박스에 맨 왼쪽 부분만 묻는 거라고 이제 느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존 관리를 물으면 시도지사만, 열람 발급의 공개를 물으면 개정된 거 시도지사 또는 지적소관청. 이천십오 년에 개정되고 출제는 이천이십 년에 됐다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개정된 거는 반드시 봐두셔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요거는 개정된 거를 정리하라는 거죠. 요 부분 개정됐으니까 열람 발급이니까 요 또는 지적소관청이 추가되면서 개정된 거죠. 이천십오 년에. 그래서 시도지사 또는, 어, 잘못됐네요. 어, 큰일 날 뻔했네. 지적소관청인데요. 제가 졸았나 보네요. 지적소관청. 큰일 날 뻔했네요. 시도지사 또는 지적소관청. 예. 엄청난 실수를 제가 했네요. X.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입니다. 수행자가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 어, 첫 번째 하는 의뢰서를 받고 나서 우리 절차도를 제가 그렸는데 이 번 화살표 묻는 거예요. 이제 의뢰인이 수행자에게 의뢰서를 제출합니다. 근데 무슨 측량은 제외했느냐? 검사와 조사가 들어가는 측량은 제외였죠. 그리고 이제 의뢰인, 이제 의뢰인이 수행자에게 의뢰하면 이 수행자가 지적소관청에다가 보고하는 절차가 있었죠. 그게 뭐였습니까? 수행계획서. 이게 보고서 일종입니다. 그래서 수행계획서를 지체 없이, 아니, 그 다음 날까지 지적소관청에, 요, 그 다음 날까지 네모 넣다 보니까 요거를 네모할 수 없었는데요. 여러분 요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행계획서 나오면 무조건 동그라미 하시고, 여러분 시험 문제 푸실 때는 요렇게 하시라 그랬죠. 수행계획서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 날까지 밑줄, 지적소관청이 밑줄, 요렇게 해서 이거 달달달 외워두셔야 됩니다. 수행계획서 그러면요, 그냥 바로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 날까지 지적소관청에, 그 다음 날까지 지적소관청에. 요거를 또 출제를 제법 많이 했습니다. 한 최근에 한 네 번 정도 출제했습니다. 십 년 동안에 한 네 번 정도. 단골 조문입니다. 단골 조문. 자, 마지막 문제네요. 어, 지금, 어, 지방지적위원회인데, 지적위원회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이게 조문이 준용되기 때문에 똑같은 규정을 쓰거든요. 심의의결입니다. 그래서 앞에 중앙이든 지방이든 상관없고, 지적위원회가 심의의결하는 기간입니다. 그 기간이 얼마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육십 일로 정리를 했었죠. 육십 일 이내. 육십 일 이내. 지적위원회 중앙이든 지방이든 육십 일 이내 심의의결한다.
육십 일에 심의한다. 뭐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문제를 푸셨는데요. 어, 지적에 관해서 지금, 어, 일단은 삼, 사월에 네모넣기로 문제를 풀어보셨는데, 어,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십일월, 십이월에 했던 거, 일월, 이월에 했던 거, 그리고 지금 삼, 사월에 한 것까지 이제 지적은 다 끝났잖아요. 현재 한 번 남았습니다. 오월, 유월에 또 한 번 오엑스 문제로 하는 부분이 남았는데 그것만 해도요, 지금 문제는 어지간한 거는 다 건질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반복이 중요하다는 거 강조드리고 저는 이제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